요때 보시면 구십구 년 당시에 사십일억에 낙찰받았잖아요.
사십일억. 네.
근데 여기서 삼 년이 지난 시점에 보증금이 오십억이니까 이미 돈이 다 회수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월세만 육천이백입니다.
네. 네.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laughs> 월세를 일 년 연세로 하면 삼십억이 넘게 받는다.
네. 네. 일 년에 삼십억.
이미 끝이에요.
네.
근데 이 공식을 그대로 따라 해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오늘은 대한민국 일 등 땅값, 음, 명동 네이처 리퍼블릭이죠.
네.
음, 이십 년째 일 등입니다.
네. 와, 대단합니다.
어, 네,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 사례를 통해서, 어, 땅값 상승 공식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가장 궁금한 이 땅의 시세는 얼마나 할까, 어, 시세 구하는 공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대됩니다.
네, 알차죠?
네.
<laughs> 자, 어, 자, 명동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가 이십 년째 전국 땅값 일 등이다. 어, 여기 펜으로 좀 좋게 레이저. 자, 일 등.
와, 이십 년째 대단하다, 맞죠?
예. 일 등은 잘 안 바뀝니다.
음.
예. 우리가 땅값 가장 비싼 곳 하면 강남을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이십 년째 전국 일 등은 명동 네이처 리퍼블릭 자리입니다.
네.
부산은 일 등이 조금 바뀌었어요.
어,
그렇지만 여전히 서면이에요. 음, 가장, 네, 서면 내에서, 어, 교통 접근성이 바뀌다 보니까 이제 위치는 조금 바뀌었는데 지역은 똑같습니다.
지역은 똑같네요. 음. 네.
자, 그래서 이 사례를 보면 전국 땅값 일 등 명동 네이처 리퍼블릭 주인은 누구냐 해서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 뉴스거든요.
네.
그래서 내용인 즉슨 구십구 년도에 김중원 전 한일그룹 회장 소유였으나 아이엠에프 때 경매로 넘어갔다. 그래서 남양주 육억짜리 아파트 사는 주씨가 월세 수익만 삼십억입니다.
네. 와, 놀랍네요.
월세 수익만.
<laughs> 네.
네. 이게 근데 과거의 월세 수익이에요.
네.
음.
와.
<laughs> 자, 그래서, 어, 오 층짜리, 여기 오 층이고 백육십구 점 삼 제곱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공시지가가 이억 칠천사백이십삼만 원에 달한다. 이게 이천십육 년 뉴스거든요.
네.
그래서 이 내용이 좋은 게 많아서 이 뉴스를 보는 건데, 자, 여기 이제 주씨는 남양주에 살죠. 그래서 진짜 부자들은요, 이런 게 있어요. 좋은 집에 사는 게 아니라, 어, 집은 내가 살기 좋은 곳에 거주를 하고 땅을 많이 가져가요.
네. 음.
그러니까 건물, 빌딩, 그 다음에 땅. 결국 땅이죠. 빌딩 값이 오르는 것.
아, 그렇네요.
네, 제, 또 우리 흔히 많이 봤을 거예요. 월세만 빌딩, 강남에 건물 몇 개 들고 있고 명동에 건물 몇 개 들고 있는데, 어, 이 사람은 정작 월세로 그냥 집은 내가 살고 싶은 데 사는 거예요.
음.
충분히 여기서 월세를 내가 몇 천만 원을 받아서 혹은 몇 억을 받아서 그냥 내 살고 싶은 데 사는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네, 그거네요.
어.
굳이 뭐 아파트 투자를 하지 않고, 네, 땅을 깔고 있는 건물을 산다.
음.
그런 말이죠.
그렇죠. 네. 이제 본질적으로 어떤 게 상승률이 높고 안정성이 높은지를 알고 있기 때문인 거죠.
네.
그래서 이 사례를 보면 이제 감정가가 오십일억이었습니다. 구십구 년 이월 당시. 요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있었죠. 구십팔 년 외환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팔십 퍼센트 선에 사십일억 팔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어요.
음.
예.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 아이엠에프라서 가격이 많이 빠졌구나.
네.
그런데 아마 시장 가격은 감정가보다 비쌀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감정가가 오십일억이고 감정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싸게 낙찰받았구나. 알 수 있죠.
네.
그리고 이런 거 있죠. 우리가 예전에 이런 불경기가 아이엠에프라든지 외환위기 같은 불경기가 오면, 와, 나는 이번에 꼭 뭔가를 투자해서 어, 번지점프를 해볼, 해보고 싶다.
그렇죠. 네.
이런 꿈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아, 로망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요 자세히 보면 구십팔 년 당시, 구십구 년 당시 사십일억은 굉장히 큰 돈이에요.
엄청나죠. 예.
예. 물론 요때 대출을 엄청 많이 받았을 수도 있어요.
네.
예. 요때 대출을 끼면 내 실제 투자금은 줄어들겠지만 요때 사실상 엄청난 돈이 들어갔다.
네.
어. 근데 여기서 뭐가 있냐면 경기가 안 좋아지면 정부에서는 규제를 계속적으로 완화를 시켜줘서 다 누구나 돈이 없거든요.
네.
이때 경기가 안 좋아지면 문제점이 뭐냐면 이 부동산 거래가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건설사가 만든 부동산을 또 개인이 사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돈이 없으니까 못 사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경, 그 규제를 완화시켜 줍니다. 그러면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레버리지로 사는 거예요. 어, 이 당시 구십팔 년 당시 그리고 이천팔 년 당시 요때는 규제를 계속적으로 완화를 시켜줘서 어, 대출금이나 보증금을 활용해서 뭔가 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줬었어요.
음. 아, 주모 씨에게는 좋은 기회가 됐네요, 이때가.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예. 그래서 우리가 돈이 없다고 해서 뭐 낙심할 게 아니라 어, 그때는 정부가 규제를 풀어줘서 돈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근데 그때는 내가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놓치는 거죠.
네.
그냥 부동산은 계속 하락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런데 내가 미리 준비를 해야지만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예, 다시 이제 내용으로 돌아오면 사십일억 팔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시세 차익은 공시지가만 백사십억 원이다.
와, 씨.
<laughs> 예, 공시지가만 단순 계산해도 백억 수준의 차익이 난다라는 거고, 그러나 이제 실제 매매가는 공시지가보다 적게는 몇 배, 많게는 몇십 배 이상 달한다라는 거예요.
백억이 넘었네요. 네. 네. 음, 몇 배. 와. 네.
요때 백사십억이죠.
네.
제가 이제 추정가만 해도 육백억이 넘어요.
와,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 한 네다섯 배 가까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추정가인 거고 최소로 잡은 거고, 사실 제가 봤을 때는 한 팔백억에서 천억 가치가 있어요.
음,
이천 요때가 십육 년 당시.
와.
지금은 이십삼 년이니까 더 흘렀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더블 이상은 가치가 더 있다고 봐요.
이분은 더 이상 이제 재테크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요거 하나로 끝이죠.
아,
근데 이제 요거를 보는 이유가, 저도 이런 걸 못 사잖아요.
네.
이 정도 살 재력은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걸 보는 이유는 뭐냐? 어, 여기서 공식을 배우는 겁니다. 자, 공식을 배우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매매가 이뤄질 가능성이 없다고 하죠.
네.
설령 거래된다고 해도 공시지가는 무의미하다. 아, 전국 최고 땅값이라는 상징성과 명동역 앞 입지 등을 감안하면 부르는 게 값이다 하죠.
아, 부르는 게 값이다. 야, 예.
예, 이게 부르는 게 값입니다. 음.
그리고 이분은 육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다 하죠.
네.
자, 그래서 위치를 보면 여기입니다. 그래서 위치는 여기입니다.
네.
이제 충무로 일가 이사 다시 이 번지고 명덕역 나와서 지하철 사 호선 명덕역.
네. 바로 역사.
지금은 이제, 어, 황금노선이 이 호선인데 과거에는 이 사 호선이 부-, 어, 서울의 도심, 그 다음에 서울역 지나서 이렇게 용산 내려오죠.
네. 네.
그 다음에 동작 내려와서 이수역 지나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강남이고 왼쪽으로 꺾으면 이제 저기 여의도 영등포가 나와요.
동작. 네.
네, 이렇게 하면서 내려오면서 남태령역 서울대공원을 지나서 과천까지 오거든요.
음.
여기가 예전에 어떻게 보면 세종시였던 거죠.
아.
어, 정부 청사가 있던.
예.
그래서 예전에는 이 사 호선 라인이 또 황금 노선이었다. 아, 그래서 이 사 호선 라인 따라서 육 번 출구에 있는, 여기서 또 주목할 거는 메인 도로가 아니라 한 블럭 안에 있죠.
네. 뒷블럭이네요. 어.
예, 한 블럭 안에 이제 메인 도로에서 역 따라서 딱 들어가는 상권의 초입부 있죠.
네.
상권의 초입부가 가장 비싼 땅이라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꼭 메인 도로가 비싼 게 아니라 유동인구가 많은 쪽이 땅값이 더 비쌀 수도 있구나.
네.
어, 이렇게 배울 수 있죠.
네.
자, 그리고 여기 공시지가를 보면, 어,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 주소 맞죠?
네.
충무로 일가 이사 다시 이 번지 지목 대지고 중심 상업지역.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용도지역이죠.
네.
이 용도지역을 보면 가장 좋은 용도지역이에요. 그래서 중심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천 퍼센트. 그래서 여기 나오죠. 음, 그 다음에 행위 제한 가능, 뭐 행위 가능 여부 해서 웬만한 거는 세모 내지 동그라미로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공시지가 변동률을 보면 연도별 보기 이렇게 보면 공시지가가 꾸준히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와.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계속 올랐죠. 그리고 한 번 이번에 떨어졌어요. 이제 현실화 했던 부분이 요때 너무 올랐던 거를 다시 현실화하면서 다시, 어, 제곱미터당 일억 팔천구백. 음. 근데 이게 공시지가는 시세랑 안 맞다. 어, 시세를 구하는 방법도 배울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주변에 보면 뭐 평당 삼억대도 거래된 거 있죠. 십삼 년도에. 그래서 공시지가랑은 안 맞다라는 거고. 자, 이제 보면 집값이 비싼 데는 어디냐면 강남입니다.
음.
근데 땅값이 비싼 데는 어디냐면, 어, 명동이에요.
명동.
어, 명동.
예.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집값이 비싼 데는 입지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